주님, 내가 땅끝에서 주님을 부릅니다. 요한복음 십삼. 땅끝에 서신 주님. 겟세마네 골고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구 장. 요한복음 십팔 장은 예수님의 마지막 밤의 기도이기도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세 제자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이는 이 땅을 떠나시기에 앞서 땅끝에 서서 아버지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그의 마지막 기도였습니다. 사실 주님의 기도는 늘 이러하였습니다만 이 밤은 더욱 그러하였습니다. 그의 기도는 끝까지 온 마음으로 아버지의 뜻을 추구하는 것이었으며 또한 그의 기도는 온 힘을 모두어 드리는 피땀이기도 하였습니다. 정말 우리가 날마다 땅끝에 서 있는 자임을 절감하고 이곳에서 날마다 새롭게 다가올 우리의 날마다의 십자가를 아버지 보시기에 아름답게 감당하기 위하여 다가올 날마다의 새로운 길 속에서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하여 아버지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는 정말 성실하여야 함을 이곳에서 새롭게 배우게 됩니다. 누구 하나 함께 걸어갈 수 없는 주님의 마지막 밤의 그 기도, 그리고 마지막에 그 십자가의 길을 위해 주님은 이곳에서 아버지의 도우심만을 철저히 간구하셨습니다. 우리 각자가 정말 이 같은 자세로 땅끝에 나 홀로 서 있는 자로 아버지의 도우심을 간구해 간다면 결단코 부끄럽지 않은 하나님의 은혜의 옷을 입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아담이 하나님 앞에 혼자 지음받았을 때 그가 땅끝에 홀로 있는 자로 위에 계신 하나님과 가까이 사귀어 갈 그때 그의 언행심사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습니다만 그가 땅끝에 홀로 있는 자가 아닌 땅에 있는 것과 연합하여 갈 그때 그의 생활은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길로 가고야 말았었습니다. 땅끝에서 기도하시던 우리 주님처럼, 그래서 땅끝에서 마지막 그의 최후의 모습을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예배로 드리고 가신 우리 주님처럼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그래서 하나님과의 가까움을 유지해 간다면 그 얼마나 복스러운 길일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겟세마네에서 하나님 앞에 홀로 무릎 꿇지 않고서는 골고다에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기가 불가능함을 인식해 보면서 수많은 군중의 모욕과 부끄러움과 그리고 핍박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게 행하기 위해서만은 오직 하나님 앞에 홀로 서 있는, 정말 오늘의 우리 땅끝에서 홀로 서는 겟세마네의 삶이 우리에게 익숙하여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먼저는 겟세마네 동산의 우리 주님의 하나님이셨고요. 그 다음은 골고다의 십자가상의 우리 주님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둘이 날마다 새롭기를 원합니다.